시작해도 되나요?
아, 네.
네.
<laughs>
궁합입니다. 남자 이천일 년 이월 십구일, 여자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오일생입니다.
근데 안 맞는 궁합은 아니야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은 팔자를 하게 되면은 내가 빛나게 살 팔자야. 이 남자는요. 팔자에 뭐가 있냐면은 연예인이 됐던 정치인이 됐던 운동선수가 됐던 두 번째는 가수가 됐던 영화배우도 빛을 발할 팔자를 갖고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운이 나쁜 운이 아니야. 그리고 성향이 여성성이 좀 많아. 없다 이야기야. 사람이 꼼꼼한 면이 있으면서도 배려가 되게 많고 여성성이 되게 많아. 근데 이 여자도 또 보게 되면 배려가 되게 많은 여자야. 안 맞는 궁합은 아니야. 맞는 궁합인데 중요한 거는 왜 맞는 궁합 받았어. 어떤 걸 받으려고? 합의가 있어. 결혼까지 가냐고? 아니.
혹시 두 사람이 교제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?
어, 안 한다는 얘기는 없어. 근데 우리가 대부분은 아니에요. 그러고 나중에 쉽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탈로가 나가지고 인정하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쉽게 했다가 매니면 중간에 꺾여가지고 안 걸려가지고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잖아. 근데 내 저거를 봤을 때는 얼마나 안지는 모르겠지만 교제가 매니면 뭐 가수인지 누구 탤런트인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하나가 안 한다거나 아, 뭐 안 한다고 얘기를 하겠지. 말 그대로 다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. 근데 둘이 그걸 문제는 있어. 그럼 이건 뭐야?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원래 대부분이 보면은 열애세 나오기다 뭐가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잖아. 말 그대로. 교제하는 거 맞아. 근데 결혼까지는 아니다. 될 수가 없어. 왜? 여기하고 여기를 팔자를 봤을 때는 멀게 해도 가까이 해도 멀리 있는 사람 멀리 가까운 사람이야. 가까이 해도 멀리 있는 사람이 멀리는 가까운 사이라고. 이 얘기는 무슨 만날 때는 만나는데 같이 있는 시간 떨어진 시간이 더 많다는 거야. 일단은 합의는 있어. 성향이 되게 비슷해. 이건 있어. 근데 결혼까지는 못 가. 그리고 내 저걸 봤을 때는 뭐 이 사람이 쉽게 해가지고 지방인인지 외국인인지 모르겠어. 중요한 거는 이 거리가 왜냐면은 누구처럼 꾸준히 만나야 하는데 그거는 아니야 또. 그래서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고 가까이서 멀리 있는 사람이라는. 근데 둘이 어쩌고저쩌고 뭐 얼마나 뭐 방송이라는가 뭔가 어떻게 뭐 얘기가 나온지는 모르겠어. 난 주니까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안 맞는 사이는 아니라는 거야. 합의도 있고 두 번째는 궁합도 맞아. 근데 중요한 거는 결혼까지 가지는 않는다는 거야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야. 이분들이 어떻게 방송에 어떻게 어떤 얘기가 나온지는 모르겠으나 둘이 사이는 맞아. 부인을 했겠지 또 뻔하거든.
아, 부인들 맞아요.
그래. 안 만나는데 왜 합의가 또 있다니까?
어,
성향이 비슷해. 어느 정도까지는 모르겠으나 분명 방송 대부분이 그거잖아. 그냥 친구 사이에요. 아는 오빠 동생 사이에요. 그전부터 알았던 사이. 그래, 말로는 부인하겠지.
맞아요. 저도 그렇게 했어요.
뻔한 거 아니야? 근데 그거는 근데 만난 사이는 맞다는 거야. 우리 대부분 거의 열 명을 얘기하게 되면 여덟 팀이 다 부인하지? 대부분이? 전 세계도 마찬가지, 외국도 마찬가지. 다 부인해. 결국에는 그게 다 진실 사실이야. 근데 둘이 그 연결은 맞아. 그리고 분명 탤런트나 영화 되는가 가수 되는가 분명 그거를 냈는데 무조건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소리소문 없이 거기에 왜냐면 원래 그랬는데 왜냐면 물증은 증거가 없는 거야. 사귀었던 건 분명 맞는데 썸만 탔다 끝나는 건데 방송에서 흘러간 게 되게 많을 거라고. 근데 여기는 사귀는 건 맞아. 그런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안 맞는 궁합이 아니니까 합의는 있다는 거지. 근데 결혼까지는 뭐 멀리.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동네를 어디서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자주 만났는데 내 입에서 안 나와.
아, 이 남자분이 해외를 자주 왔다 갔다 해.
그게 말했잖아. 멀리 있는 사이, 가까이 멀리 있고 멀리 가까운 사이라 이야기했지. 내가 그때 옛날에 내가 신데렐라를 사과라 그랬고 사과를 내가 백설공주라 그랬거든. 시작하면 그 얘기했는데 어 죄송해요. 제가 동화책을 몰라서 그러고요. 신데렐라는요 구두고요. 유리구두고요. 백설공주는 사과예요. 어 진짜 죄송해요. 저 그만 썼으면 좋겠어. <laughs> 이게 몇 개 나온지 어, 도, 뭐 어때 막 키키키 하고 히히히 누르는 사람인데 동화책을 제가 깜빡 착각을 했나 봐요. 죄송해요. 신데렐라는 유리구두고 백설공주는 쉽게 사과예요. 지금 미리 말씀드린 댓글 좀 그런 얘기 그만 좀 해주세요. 알았으니까요. 중요한 거는 어떻게 만나는 사이라고 맞는 궁합이 맞고 합의가 들어오는 건 맞아. 근데 결혼까지는 간다는 얘기 내 입에서는 안 나와. 이해했죠?
예, 이 남자분이 축구 선수예요. 이강인 씨.
네가 이나 누군지 몰라. 손흥민은 알아.
네.
항의전은 하도 방송 내가 찍고 내가 유튜브 찍었기 때문에 내가 아니까. 나 잘 몰라.
여자분이 여자분이 이나은이라는 연예인.
이나은도 누구야?
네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중요한 거는 그거 연은 있지만 결혼까지 못 간다고 갈 수가 없어.
네. 음,
그리고 이 사람 분발하는 운이야. 분발. 막 운다.
누구야? 남자야?
내가 얘기했잖아.
남자 그 축구 엄청 잘 나가요, 선생님.
얼마나 되려고 했는데.
<laughs>
누군데?
엄청 대단하신 분이에요.
대단한 게 누군데? 손흥민보다 유명해? 한번 쳐봐야겠다. 이강인?
네,
음. 빛을 발하는 운이야. 끼가 많아, 끼가 그리고.
마무리하겠습니다.
애교도 많다. 그 맞아, 궁합이. 성향이 비슷해. 그래서 맞는 거야. 근데 결혼까지는 못 가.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